Farther away, look for a chance to get closer in. Too many things been happening.
지금은 6시 14분이에요. 제가 물론 얼리버드가 되기로 마음도 먹었지만 어제 몸이 좀 안 좋아서 일찍 잤더니 일찍 깼어요. 근데 제가 지금 맥북을 사려고 알아보는 중인데 지금 신학기 프로모션 중이거든요. 그래서 에어팟 프로를 좀 돈을 좀만 추가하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마침 제가 11일에 부모님한테 레스토랑을 예약을 해드렸거든요. 가로수길을. 근데 그날 픽업을 가고 싶었는데 드디어 11일 날짜가 떠서 직접 픽업을 할 예정입니다. 월요일 식사가 예약이 1시 반이니까 1시까지. 짜잔. 픽업을 갈 거예요. 메일이 왔어요. 오늘은 맥북을 픽업하러 가는 날입니다. 뭔가 오늘 갔다가 오면 밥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정말 공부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좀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려고 앉았어요. 이제 준비는 다 했고 이제 갈 거예요. 1시 반 픽업 예약이라서 얼른 갈 예정입니다.
Swing for the fences, carving out my name.
근데 맛있다.
A little too deep to change.
252 은경님 맞으세요?
네, 맞아요.
I will be there.
두 개 한 거죠?
네, 맥북이랑, 네.
아, 네, 맥북이랑 이렇게 두 개 하신 거 맞으신 거죠? 지금 픽업 준비는 다 됐다고 나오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지금 대기 인원이 없어서 바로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매장 도착 표시해드렸고요. 저희 파란색 정 따라서 매장 앞까지 이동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till right here next to me. Lone wing lost in the garden, red seams and sun on the dawn.
잘 보여요?
네.
준비되면 말씀해주세요.
아, 네.
아, 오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이구. 네, 축하 한번 드릴까요, 형님?
아니요, 괜찮아요.
저희 직원 다 같이 박수 쳐드릴 수 있거든요. 아니요, 그건 좀 너무.
아, 부끄러워요.
아, 그래요? 아, 좀 아쉬운데? 아, 감사합니다.
이제 픽업은 다 했고 프랑스 요리 먹으러 가요.
I will be here,
도착했어요.
taking a lead off, run from every chance I
뭐, 괜찮아? 아, 추워.
Still I haven't left don't play it in so long that I began to see
너무 맛있는데? 이제 픽업을 다 하고 집에 가요. 짜잔, 저도 드디어 맥북이 생겼어요. 지금 애플에서 신학기 프로모션을 하는데 그 대학생 대상으로 맥북이나 아이패드를 구매하면 에어팟2 유선 충전 모델을 그냥 무료로 주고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13만 원을 추가를 하시게 되면 이렇게 프로 모델로 변경이 가능한데 제가 13만 원을 추가금을 내고 프로로 받아왔어요. 그래서 오늘 애플 스토어에 가서 직접 픽업 신청을 했는데 픽업은 여기 지금 이용할 수 없다고 뜨는데 보통 오전에 뜨더라고요. 한 새벽 6시쯤에는 픽업 물량이 다 들어옵니다. 6시에서 한 11시 사이? 그래서 그때 일어나셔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전전날 물량이 뜨더라고요. 저는 토요일날 결제를 했는데 월요일날 픽업 물량이 떴었어요. 아무튼 드디어 저에게도 맥북이 짜잔! 얘는 일단 제가 쓰고 있는 지금 에어팟 1세대의 친구예요. 근데 얘는 정말 배터리가 1시간 만에 닳는 거예요. 무슨 저 노래 듣지도 않았는데 이미 막 꺼져 있고 이래가지고 정말 바꾸고 싶었는데 마침 또 좋은 기회에 이걸 바꿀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안녕. 짠! 얼랭. 이렇게 이거랑 여기 충전선 그리고 이어캡이 있어요. 저는 귓구멍이 좀 작은 편이라 얘를 아마 쓸 것 같아요. 제조연월은 가려져라. 2020년 9월, 아니 2020년 10월 생산분입니다. 저는 이 LG를 잘 쓰고 있었는데 팬 소리가 정말 잘 일어나고 그리고 발열도 되게 심했어요. 그리고 프리미어랑 포토샵, 일러스트 같이 돌리면 엄청 벅벅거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노트북이지만 이번에 잘 나왔다고 해서 큰맘 먹고 이걸 질렀어요. 한번 뜯어볼까요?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짜잔! 저는 실버 컬러를 골랐고 생각보다 좀 무거워요. 무거운 면이 있고 프로랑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되게 영롱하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충전 단자랑 이렇게 케이블 타임이 충전 단자랑 케이블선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얘를 열어보려고 했는데 열어보려면 필름을 벗겨야 되네요. 제가 원래 이거 보호 필름이 오기 전까지는 얘를 안 벗기려고 했는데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이 <laughs> 무서우니까 필름을 밑에 깔고 두두둥. 어? 어머 어머 어머.
짜잔. 안 돼. 어머머머머머. 일단은 설치까지 다 하고 지금 준비를 아무튼 다 끝냈어요. 설치도 다 하고 세팅도 다 끝내고 끝났습니다. 어도비입니다. 제가 맥북으로 넘어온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인데요. 이게 아직 M1이랑 아직 호환성이 100% 일치하진 않다 보니까 아무래도 로딩되는데 확실히 윈도우보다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 점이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되게 렉도 안 걸리고 편해요. 다음은 인터페이스입니다. 제일 편했던 점은 아무래도 모바일 버전의 네이버, 유튜브, 핀터레스트 등이 지원이 된다는 점이 가장 편했고, 그리고 미리 보기, 파인더, 런치패드 같은 아이패드를 썼던 저한테는 좀 더 직관적이고 편한 부분이었어서 좀 적응하기 수월한 인터페이스였던 것 같아요. 다음은 호환성입니다. 제일 편했던 점은 에어드롭이 정말 저는 편했는데, 아이폰으로 문서나 사진을 작성을 한 뒤 맥북으로 편하게 옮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용이하고 괜찮았었고요. 그리고 굿노트 기능이 저는 정말 좋았어요. 아이클라우드랑 연동이 돼서 굿노트 어플을 실제로 똑같이 맥북에서도 사용이 가능해서 제가 직접 필기한 부분을 컴퓨터로 좀 더 확대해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저한테는 되게 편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앱스토어가 지원이 된다는 점인데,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다운받은 어플을 맥북에서 다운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간지가 나가지고 저는 정말 정말 만족하고 잘 쓰고 있어요. 그러면 안녕!